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리밭도 고-, 포도밭도 아니고 이제 고추밭입니다. 음, 여기 이제 제 포도밭이고요. 예, 포도밭이랑 연결되어 있는 올 봄에 이제 매입해 놓은 땅이에요. 한쪽에는 아직 뭐 심을지 결정 안 했고, 음, 절반은 지금 고추를 심어 놨어요. 집에 먹을 것도 좀 필요하고, 그리고 또 고추 모종, 어, 매년마다 만듭니다. 고추 모종을 많이 만드는데, 어, 남은 거 그냥 심었어요. 빈 공간이 있어 가지고. 근데 이제 품종은, 고추 농사의 기본은 품종입니다. 또 재배지도 물론 중요하고요. 근데 고추 농사를 제가 예전에 이제 내려오자마자 해서 아직까지 실패한 적은 없는데, 음, 품종이 대부분 일단 일 차로 좌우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밭 토질이에요. 토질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고추 농사 성패는 예, 일단 토질이 작용을 많이 해요. 뭐 돌밭이거나 이러면 조금 어렵고요. 물론 배수 잘 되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디테일에 들어가면 이제 물이 많이 끼거나 이런 것은 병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어, 고추 두둑, 폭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어, 통풍구도 필요합니다. 예. 너무 좁게 심으면은 병 발생했을 때 탄저나 이런 게 왔을 때, 어, 막 번집니다, 빠르게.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게 이제 칼라병하고 청고, 역병, 그 다음에 탄저 기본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농사가 굉장히 어렵, 어렵습니다. 처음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품목 중에 하나예요, 고추가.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또 재밌어요, 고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일은 좀 고되긴 한데 나름 그래도 저자본으로 또 돈을 벌 수 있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또 운때가 맞으면은 고추가 비싼 해가 특, 특별히 있습니다. 그런 해에는 이제 돈을 벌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한 천육백 주 정도 심어져 있는데, 어, 이제 세 주당 한 근 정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은 나무 두 개에 한 근 정도 이렇게 생산도 하시고 하는데, 저는 보통 세 주당 한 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품종은 올복합이에요. 뭐 요즘 올복합 많이들 심으십니다. 전국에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복합 심으시는데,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에이알 계열, 에이알 계열, 피알, 피알 계열 해갖고 이제 나눠서 들어갔었는데, 어, 사종복합 내병계 품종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조금 조생 쪽으로, 그리고 과피가 조금 두꺼워서, 어, 고춧가루가 많이 나오는 품종 선호하, 선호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조금 덜 매운 걸 많이들 찾으세요. 매운 걸 물론 찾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매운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 한쪽에, 저쪽에 청양고추 심어 가지고 청양고추 따로 섞어 가지고 이제 매운맛을, 어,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안 매운맛 베이스로 해서 고춧가루를 만들고, 예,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폭이 일 점 팔 미터예요. 일 점 팔 미터. 작업하기가 이제 조금 편하고 안에 이제 손수레라든지 아니면 나무끼리 이제 만나지 말아야 돼 가지고, 이유는 이제 통풍도 돼야 되고 나무끼리 겹치거나 만나면은 이제 나중에 병 발생을 했을 때 방제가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습니다. 계속해서 번지거든요. 그리고 제초 매트 깔아 놓은 거는 뭐 당연히 밑에 이제 비 오고 해서 밑에서 균들 튀어 올라와 가지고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깔아 놓은 거고요. 예, 두둑도 조금 폭이 넓습니다. 보통 석자짜리 비닐 많이 쓰실 거예요. 네, 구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짜리, 예, 흰색 비닐 많이 쓰시는데 저는 이제 검은색 비닐 씁니다. 풀 때문에. 그리고 폭은 조금 넓습니다. 넉자짜리. 예전엔 다섯 자짜리 써가지고 두둑을 높였어요. 그런데 그때는 이제 가뭄 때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어, 이제 아주 낮은 지역이거나 이러면 두둑을 높여요. 많이. 왜냐면 이제 물이 차거나 했을 때 뿌리가 잠기면 바로 이제 역병이나 천고가 옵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두둑 높이는 올리는 게 좋고요. 어, 고추농사 사실 오랫동안 했는데, 저도 나름 오랫동안 했는데 어려운 농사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품종이 좋은 것들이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예, 내병계 품종들, 어, 저는 직접 육묘합니다. 이렇게 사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육묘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품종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씨값도 굉장히 비싸고 내병계 품종들은 씨값이 비싸요. 그래서, 어, 한 개당 뭐 백오십 원에서 백팔십 원, 어떤 거 이백이십 원까지 해요. 그래서 좋은 품종을 하려면 직접 육묘장 만들어 가지고 육묘해서 깨끗한 상태에서 상토해서 육묘해 가지고, 어, 조금 잘 자라게 키웁니다. 키를 높여서 키우는 게 아니고 거름이나 비료를 주지 않고 되도록이면 이제 아주 조금씩만 해가지고 성장을 좀 늦춘 다음에 단단하게 키워가지고 밖으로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단 자리는 다 잡았습니다. 심은 지 이제 한 이십 일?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오월 어린이날, 어, 정도에 심었으니까 아마 요 고추 관련해서도 한 번씩 찍어서 올리려고요. 왜냐면 고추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고추가 사실 어떻게 보면 농사 베이스예요. 어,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농사를 접하시는 분들 막 뭐 비용 들이기도 어렵고 뭔가 막 해결해야 되겠는데 돈은 안 되고 막 이럴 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어, 조금만 공부하면은, 예, 재밌게 또 돈도 되고요. 예, 할 수 있는 게 고추 농사입니다. 그래서 고추 농사, 어, 시간 날 때 제가 했던 거, 예, 한 번씩 보여드리고 품종 관련해서 얘기해드리고 그럴, 어, 생각입니다. 예, 일단 집으로 가야겠네요. 이제 또 깜깜해지네요. 벌써 여덟 시가 다 됐습니다.